네, 안녕하세요. 보이드입니다. 오늘 배울 기술은 일 점 오 꼬우기 기술입니다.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네, 다시. 네, 이게 일 점 오 꼬우기 기술입니다. 먼저 제가 저번에 일 점 오 마운트를 강좌했죠. 일 점 오 마운트를 걸어주시고 손을 뒤로 이렇게 이 뒤에 줄 위로 손을 이렇게 딱 해줍니다. 네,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일 점 오 마운트를 걸어주시고 그래서 손을 뒤로 넘겼다가 요요를 이렇게 뒤로 탁 보내줄 때 손을 꼭 펴줘야 합니다. 그 다음에 요요를 이렇게 들어서 앞으로 넘겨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일 점 오를 걸고 손을 이 뒤로 이렇게 넘겨주시고 요요를 넘겨줄 때 손을 탁 펴주, 펴주면 이렇게 됩니다. 이때 요요를 이렇게 탁 앞으로 넘겨주시면 됩니다. 빠르게 해보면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오늘 일 점 오 꼬우기를 익혀서 아직 익숙하지가 않습니다. 다음 제가 아직 일 점 오 꼬우기가 익숙하지가 않아서 이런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여기까지 일 점 오 꼬우기였습니다.